시부야를 보면요. 도큐는 시부야를 중심으로 오모테산도와 하라주쿠, 다이칸야마까지 영향권에 두고 있습니다. 다만 다이칸야마는 도큐가 만드는 공간 성격과는 다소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곳은 아사쿠라 가문이 오랜 기간에 걸쳐 이미 만들어 놓은 지역이죠. 게다가 이미 시부야 브릿지, 로그로드, 다이칸야마역, 포레스트 게이트를 통해 다이칸야마 지역은 광역 시부야에 안정적으로 들어왔으니까요. 사실 그동안 하라주쿠에서는 도큐를 대표하는 건물이 도큐 프라자, 하라주쿠 오모테산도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이 지역에는 라포레 하라주쿠와 오모테산도 힐즈 같은 모리빌딩의 대표작들이 이미 강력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었죠. 모리빌딩이 하라주쿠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던 상황에서 도큐는 이전 하라주쿠 센트럴 아파트의 명맥을 이었다는 점 외에는 광역 시부야에 큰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도큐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도큐 프라자 하라주쿠 하라카도를 만들어서 크리에이티브라는 맥락을 하라주쿠에 넣었습니다. 또한 상업시설이 강한 도큐 프라자 오모테산도를 통해 10대에서 30대까지 아우르는 공간을 만들었죠. 더 나아가 도큐는 하라카도를 만들면서 기존의 오모테산도를 오모카도로 이름을 바꾸고 근처 캐스트리트와의 연결점을 강화했습니다. 이를 통해 특히 하라주쿠의 수많은 인파가 자연스럽게 캐스트리트를 거쳐 시부야로 흘러가도록 했죠. 그리고 캐스트리트 끝자락에 있는 시부야 캐스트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해서 하라주쿠를 광역 시부야권에 안정적으로 편입시켰습니다. 이런 면에서 비스테이지는 지리적 위치와 브랜딩 측면에서 도큐그룹에게 많은 장점을 주는 곳입니다. 동시에 2024년에 문을 연 도큐 프라자 하라주쿠 하라카도는 하라주쿠에 진출하려는 도큐에게 브랜드 확장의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준 핵심 공간이죠.